안녕하세요, 캠타요 정지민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아드리아 아비바 522PT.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연식은 21년식이고요. 외관 살펴보고 실내 한번 살펴볼게요. 그리고 전면부에 보시면 넓은 창, 침실에서 볼 수 있는 넓은 창문 되어 있고요. 요 크롬으로 되어 있는 손잡이 되어 있고요. 그 하단부 쪽에는 가스통 보관함 되어 있고, 양쪽으로는 빈 공간이 조금 더 있어서 적재 공간으로 쓰실 수 있습니다. A-프레임 쪽은 이렇게 발판으로 해서 깔끔하게 마감해 놓으셨고, 여기 수평 볼 수 있는 그런 게이지도 달아 놓으셨네요. 그리고 위쪽 보시면 어닝 달려 있고 어닝 등 되어 있고요. 이쪽에 침실에서 볼 수 있는 창문이 크게 하나 더 뚫려 있습니다. 그리고 투루마 히터 배출구 되어 있고, 무버키 꽂는 곳 되어 있고요. 카라반 도어, 아드리아 같은 경우는 위아래로 분리돼서 열 수 있게끔 되어 있죠. 그리고 주방에서 볼 수 있는 창문, 밖에서 테이블 쓸 수 있는 이런 공간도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리고 냉장고 환풍구, 전기 충전하는 곳, 그리고 고정식 변기 빼는 곳 되어 있고요. 여기는 화장실 창문입니다. 반투명, 잘 안 보이게 이렇게 처리되어 있죠. 뒤쪽 보시죠. 뒤쪽 보시면 위쪽에 후방 카메라 되어 있고요. 크롬으로 된 손잡이 양쪽으로 달려 있고, 하단부 쪽에 아우트리거 되어 있습니다. 측면부 돌아볼게요. 여기가 2층 침대 자리인데 위아래 창문 뚫려 있어요. 그래서 주무시면서 밖에 볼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여기가 통으로 열려서 이렇게, 그럼 아래쪽 침실에서 밖에 열어놓고 쉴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부는 적재 공간이 되겠고요. 무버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물 주입구, 청수통도 안에 매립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거실 공간에서 볼 수 있는 넓은 창문, 한 1200 정도 되겠죠. 그리고 적재 공간이 옆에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요거 지금 실사용 기간은 1년 6개월 정도 사용하셨다고 하고요. 전체적으로 보시면 진짜 깨끗합니다. 세차만 하시면 거진 신차급 매물인 것 같아요. 실내 공간 안으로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모기장 그리고 무버 리모컨 되어 있고요. 지금 들어오자마자 한 두 분 정도 누울 수 있는 침실, 아기라면 부부와 아기까지 잘 수 있는 그런 침실입니다. 넓게 되어 있고요. 위쪽은 짐 싣는 공간으로 상부장과 선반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블루투스도 다 곳곳에 배치되어 있네요. 그리고 메인 컨트롤은 이쪽에서 이루어집니다. 메인 키시고 끄고, 물펌프 켜고 끄고, 나머지 등들 켜고 끄고 요런 장치들 이쪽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침실에서 밖에 볼 수 있게 창문들 많이 뚫려 있어서 개방감도 꽤 좋아요. 그리고 이쪽이 식사할 수 있는 소파 공간, 여기도 내리시면 침실로 변환 가능하고요. 한 4분 정도 여유 있게 식사할 수 있는 공간 됩니다. 그 앞쪽에 스마트 TV 달려 있고 창문도 거진 꽉 채워서 들어가 있습니다. 위쪽에는 좀 얇게 상부장, 머리 부닥칠까봐 좀 얇게 들어갔어요. 그리고 요 싱크대 공간 같은 경우는 위쪽에는 이렇게 슬라이딩식으로 상부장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여기 가스 3구와 등, 그리고 물 데피는 장치들 되어 있고, 여기 수전 및 싱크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하단부 쪽에는 이런 식으로 수납함 되어 있고, 반대쪽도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수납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뒤쪽으로 들어가서 나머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뒤쪽으로 넘어왔습니다. 뒤쪽으로 넘어오면 여기 하늘 볼 수 있는 하늘창 되어 있고요. 하늘창도 꽤 크네요. 그리고 천정형 에어컨, 그리고 요거는 대포드, 요게 150리터인가 70리터인가 그런데 꽤 큰 냉장고가 3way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옷장, 그리고 여기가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같은 경우는 고정식 변기 되어 있고요. 위쪽에 선반 되어 있고 창문도 뚫려 있습니다. 그리고 뽑아서 쓸 수 있는 수전, 세면대, 하단부에는 조그만 수납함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요 위쪽 같은 경우는 옷장이 하나 더 있고요. 그리고 저 태양광 컨트롤 하나 또 있고요. 하단부에는 투루마 히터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2층 침대 2층 침대 위쪽에는 지금 동계용 텐트와 그늘막, 모기장, 아쿠아롤 고객이 사셔가지고 한 번도 사용 안 한 제품이 두 개나 있어요. 아쿠아롤 같은 경우는 두 번 정도밖에 사용 안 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2층 침대 올라가는 사다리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주무신다고 하면 여기서 두 분, 소파 공간 변형해서 두 분, 메인 침상에서 두 분, 그래서 한 6분 정도 두 가족까지도 다닐 수 있는 그런 카라반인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아드리아 아비바 522 PT 요 모델의 옵션 및 판매가 말씀드릴게요. 옵션 같은 경우는 인산철 배터리로 300A 들어가 있고요. 인버터 2kW, 태양광 충전기, 한전 충전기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트루마 가스 전기 히터로 되어 있고요. 냉장고는 151리터, 청수는 40리터, 오수는 20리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 모델 같은 경우는 고객님 판매가 3,400만원 제시하셨습니다. 요 아드리아 캠핑카가 궁금하시거나 보고 싶으신 고객님은 여주에 있는 캠타요 매장으로 전화 예약하시고 방문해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곳은 경기도 여주에 위치한 캠타요 매장입니다. 모터홈, 카라반, 트레일러, 트럭 캠퍼까지 다양한 캠핑카가 모여있는 이곳. 캠핑카 제작 전문가가 직접 운영하기에 정확한 안내와 수리가 가능합니다. 캠타요에서는 고객님의 차량을 위탁 판매, 인증 캠핑카 서비스, 캠타요 전국망 구축을 통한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캠핑카 사고 팔 땐 캠타요와 함께라면 쉬워집니다. 지금까지 캠타요였습니다. 구독은 힘이 됩니다.